아, 이거 뭐 부스터 쓰는 건가 본데? 이것도 나중에 장착시켜줘야겠다. 이거 두 개 연구해야겠죠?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그거 할 수 있으니까, 레이스 참가할 수 있으니까, 그 연구 포인트 얻는 레이스, 브라질 레이스 on-road용 차는 준비가 다 되어 있죠? 아니다, 나 지금 수리 중이구나. 자, 3주 안에 수리하는 걸로 하고. 자, 오라 떴으니까 훈련에 엑셀 위주로 해야 되니까 고속교습 이거 하면 되겠죠? 자, 이걸로 해주고. 자, 엑셀 12나 올랐고 좋고요. 연구 데이터 많이 쌓인다. 자, 보자. 슈퍼차저 연구가 가능하네? 근데 슈퍼차저보다 엔진을 먼저 할까? 아니면 슈퍼차저 먼저 하자. 슈퍼차저. 자, 얘가 연구하고. 아, 차 수리해야 됐나? 자, 브라질 리그는 근데 할 수 있겠죠? 뭐 이만큼 까져 있어도 할 수 있겠죠? 별 무리 없이. 오케이. 여기서 연구 데이터 또 쌓아주고. 자, 스킵. 와, 51, 42, 46. 최고 기록인 것 같은데? 자, 49초. 뭐 여기서도 뭐 무난하게 1등, 2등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관건은 연구 데이터를 많이 쌓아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연구 데이터 이렇게 착실하게 쌓아주고. 어쩔 때 연구 데이터가 쌓이는 걸까? 그냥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연구 데이터가 쌓이는 건가? 보니까 뭐 매 판마다 연구 데이터가 약간 비슷한 양만큼 쌓이는 것 같거든요. 자, 첫 번째 바퀴에 38. 자, 더 얻어줘야 돼. 그렇지. 17 좋고요. 55. 자, 한 번씩만 더 얻자. 이제는 박양자 씨가 아부다비 왕이었나? 못 따라가는데? 연구 데이터 96. 이번에 많이 얻었죠? 연구 데이터. 좋고요. 이렇게 우승해주고.
근데 바로 12기통 엔진도 연구해야 돼. 빨리 연구 데이터 모아가지고 보자. 이 160 남은, 160이니까 50 정도만 하면 되겠다. 자, 슈퍼차저 만들었고. 그러면은 뭐냐, 원래 차에 좀 필요 없었던 거 뭐가 있을까? 하이퍼 오일? 근데 하이퍼 오일도 좀 많이 올라가는데 능력치가? 보자. 본부 개량, 부품 개량. 여기에 하이퍼 오일이 속도 11, 가속 11, 커브 11이고 슈퍼차저 여기 있다. S차저 100. 이것도 연구를 좀 해봐야겠다. 자, 빙판길용 차 만들었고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차 수리해야 될 거 있지? 그렇지. 수리하고. 연구 데이터 잘 쌓이죠? 수리하는 것도 연구 데이터가 잘 쌓이네. 자, 세이브 해놓고 차 계속 수리하게 하고 영국 레이스 참가해줘. 신청해 놓으면 이 안에 수리하면 되겠죠? 자, 연구 데이터. 연구할 수 있나 이제? 아, 9 필요해. 9. 누가 좀 얻어주세요. 연구 데이터 9. 자, 재계약해주고. 자, 돈 걱정은 없죠 지금? 자, 연구 데이터. 연구 데이터. 왜 스탯만 오르는 거야? 자, 오케이. 자, 10기통 엔진 장착하고.
2등, 3등이면 나쁘지 않은 성적인 것 같은데? 원래 여기 최고 기록이 은메달이었거든요? 여기서도 금메달 따줘야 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박영재 씨가 앞서 있고, 아우파라 왕 다시 앞서 있고, 박영재 씨 벽 쪽으로 가면 안 돼. 잔디 밟지 말고, 잔디 밟지 말고. 속도가 느려지죠, 잔디 밟으면. 확실히 별이 3개짜리다 보니까 제치기가 힘든데요. 이 경기도 한 바퀴일 거기 때문에 빨리 앞서 가줘야 돼. 박영자 씨, 그렇게 좋죠. 1등 제낄 수 있나요? 1등 제낄 수 있나요? 따라가나요? 따라가나요? 아, 아쉽게 2등, 3등. 이번에도 금메달 못하고 은메달, 동메달만 따고. 아, 영국 레이스는 너무 어렵네, 확실히. 자, 연구 데이터 쌓였으니까 바로 연구. 12기통 엔진 연구해주고. 자, 12기통이 마지막이겠지? 자, V12 엔진. 개량, 부품 개량. 바로 이거 아, 오, 진짜 비싸다. 한 단계 가는 것도 60이나 드네? 잠시만. 그러면은 10기통이 81, 20이고 12기통이 81, 80, 20. 1차이밖에 안 나네. 자, 메뉴에 또 바로 브라질 레이스. 브라질 레이스 바로 참가해주고. 여기가 1등, 2등도 쉽게 하고 연구 데이터가 많이, 많이 얻을 수 있는 곳. 자, 엔진 부품 개량 바로 해주고. 자, 개량 시작. 아, 수리하는데 개량하지 말 걸 그랬나? 자, 속도 많이 올랐죠? 90, 20. 이러면은 V12기통 엔진 다 장착해주면 돼, 다시 이제. 자, 여기서 연구 데이터 얻어가지고 12기통 엔진 한 번 더 개량해주고, 그 다음에 기존차 엔진 다 떼고 12기통 엔진 다시 장착해줘야겠죠?
오케이. 박영재 씨가 왜 이렇게 앞서지? 운전 성능상으로는 얘가 굉장히 높은데 박영재 씨가 굉장히 운전을 잘하는 건가? 그렇지. 나란하게 연구 데이터 쌓아주고. 1등, 2등 엎치락 뒤치락 하죠. 박영재 씨 너무 엄청 빨라. 그렇지. 연구 데이터 또 쌓아주고. 그렇지. 나란히 쌓아주고. 첫 바퀴에 43. 오, 20 많이 올랐다. 14 많이 올랐죠? 한 번 더 얻을 수 있나? 아까 90 정도 얻었었는데 아직 시간이. 오, 나이스. 또 얻어주고. 아우파라왕. 이제 아우파라왕 네 차례야. 연구 데이터 안 얻니? 아, 아쉽지만 여기서 끝. 슈퍼카 레벨업 해주고 또. 아, 개량할 게 너무 많네 지금. 연구 데이터를 착실하게 많이 쌓아야 됐네. 자, 세이브 해주고 바로 개량에 12기통 엔진 이거 개량해주고. 자, 개량해주고 그 다음에 차고에 얘 있죠? 얘 10기통 엔진 해제하고 바로 12기통 엔진 장착. 자, A등급도 초간단이기 때문에 무조건 장착해주는 게 좋죠. 자, 연구 데이터 계속 얻어주고. 그렇지. 400이 넘었어 속도가. 자, 속도 거기다가 10 플러스 좋구요. 오라. 나이스. 36% 상승. 자, 훈련이 이제 기술이 더 이상 안 올라가니까 이것도 고속교습. 박영재 씨도 이제 운전 잘해지게 점점 기술 올리면 돼. 자, 이제 다 100 넘었죠? 자, 세이브 해주고.
저 뭔가 고용할 사람도 없고, 부품 개량. 이 다음에는 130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윙을 또 80 정도 하면은 또 어떤 게 나올라나 모르겠네. 근데 너무 비싸다 다. 슈퍼차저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일단 엔진부터 합시다. 엔진이 능력치 상승이 높기 때문에 엔진부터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연구 데이터 잘 쌓아주고, 다음 때 뭐가 있죠? 연구. 12기통 장착해줬으니까 한번 가봐? 아니야. 12기통 다 장착한 건 아니야. 보면은 얘는 아마 안 했을 텐데, 얘는 10기통이죠? 얘는 10기통이고 얘는 12기통 됐고. 자, 얘 바꿔주자. 그러면 이거를, 자, 10이랑 12랑 보면 속도가 20 차이 나죠? 차이가 많이 나죠? 거기다가 이거 쓰다 보면 점점 더 좋아져. 자, 연구 데이터 100 넘었죠? 또. 자, 43%. 여기서 개량, 부품 개량 130. 자, 레이스 신청해놔. 다음 고칠 때까지 다 될 수 있겠지? 자, 이번에는 다 12기통 엔진으로 바꿨죠? 자, 여기서 연구 데이터 쌓은 걸로 또 엔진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오케이, 수리 다 끝났고. 자, 스폰서비 또 만 골드 들어왔고. 이거 바꿔줘야 돼. 침팬 연구소 바꿔줘야 되는데. 자, 오케이. Shape Up 이런 훈련 받았고, 그 다음에 파푸아 유업 말고 기술계 얘네들을 해야 부품 같은 걸 받는 것 같아. 자, 이거 받아주고, 그 다음에 잠시만, 오라가 떴네. 자, 일단 출발해줘. 자, 다음에 오라 훈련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스폰서 바꿔줘야 되고.
자, 오라 쓰면 안 돼. 자, 왕 오라 쓰면 안 됩니다. 스킵. 오케이. 50, 50, 52. 좋죠. 성적이 1등이죠. 나이스. 자, 처음으로 1등. 자, 가봅시다. 과연 이번에는 1등 할 수 있을지. 자, 12기통 엔진 처음으로 장착해가지고 지금 출전했거든요. 오, 시작하자마자 근데 1등과 2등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 확실히 얘가 빠르다. 오늘 순식간에 갑자기 1등을 제쳐주면서 거리가 많이 벌어지는데요? 자, 얘는 박영자 씨는 지금 4등으로 지금 계속 기록되고 있고, 아부파라 왕은 1등, 여유롭게 1등이다 지금. 아니, 엔진 이렇게 하나 바꾼 것만으로도 속도가 차이가 많이 나네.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여유롭게 1등 했죠? 나이스. 자, 근데 박영자 씨는 3등. 자, 좋았죠? 자, 영국에서도 우승. 자, 이거 훈련 바로 해주고, 훈련을 엑셀, 고속, shape up, 이거 뭐지? 매력이구나. 이거 말고, 이거 고속 교습. 좋고요. 엑셀 12. 자, 연구 데이터, 연구 데이터 180포인트 좋고요. 자, 350이야. 그러면은 또 연구 계속 해야 돼. 부품 개량, 엔진 개량 바로 해주고. 자, 또 바로 개량. 부품? 부품 말고 부품 할까? 슈퍼차저? 아니, 차종 개량하자. 차종 개량. 슈퍼카. 가속, 그렇지. 자, 또 바로 차종 개량 또 해주고. 아, 차종 개량 지금 하고 있으니까 부품 개량으로 지금 애들이 다른 차들이 많이 끼고 있는 게 이 윙이죠. 윙 많이 끼고 있으니까 윙을 업그레이드 해줘. 자, 윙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연구 데이터 또 얻으면은 또 차 업그레이드 가능한데. 자, 가속 10 좋구요. 오케이, 됐어. 그러면은 또 바로 차종 개량 또 바로 해줘. 슈퍼카 커브, 오케이, 됐죠? 자, 윙 커브 또 올랐고. 자, 이러면은 몇 프로야, 윙? 윙 60%인가? 아, 60%? 한 번만 더 할까? 한 번만 더 하면 또 나올 것 같은데, 다음 거?
자, 어느 정도 수리가 될 것 같으면 브라질 이거 참가해줘. 브라질 참가해주고. 자, 커브 10 또 올라갔죠? 오케이, 나이스. 자, 수리 다 할 수 있겠죠? 2주 남았으니까. 인재는 또 없어? 오, 뭐야, 하마드 알리. 아, 얘 분석 높은 애였지. 이제 더 새로운 애가 없나? 그럼 하마드 알리 고용해도 될 것 같은데? 보자. 본부 멤버 목록에 반마켓이 기술이 37이지. 4레벨인데 37이니까 하마드 알리씨 2레벨 정도만 올려주면 바로 기술 제칠 것 같은데? 자, 여기 나가지고 또 연구 데이터 얻어주고. 자, 48, 48, 54.